To ask 하미 티비 하비를 have 컨텐츠요. 자, 오랜만에 치킨 먹방 가보겠습니다. 치킨 먹 먹방은 처음이죠. 자, 프라이드 치킨 두 개 있고요. 허니 뭐야 허니 콤보 치킨 있고요. 이 정도는 준비돼 있어야죠. 치킨무, 그 다음에 콜라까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라이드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제 생각인데 어떤 치킨이든 다 맛은 그렇게 다르진 않아요. 다르진 않는데, 그러니까 제 말은 모든 치킨은 다 맛있어요. 어떤 걸 먹어도 맛있어요. 제가 좀 많이를 못 먹거든요. 그러니까 조금만 갖고 나머지는 네 나머지는 더 받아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물론 음, 최고다. 제가 좀 위생적이게 네, 손은 유튜브 촬영 전에 찍고 왔고요. 자, 콜라 마셔야죠. 아, 어, 음, 음, 맛있다. 치킨은 절대 안 질려요. 치킨무가 이렇게 세모난 게 있고 이렇게 네모난 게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좀 이렇게 찌그러진 거, 찌그러진 게 있거든요. 근데 가장 좋은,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좀 세모난 거 있잖아요. 그건 좀 작아서 맛이 안 나요. 그래갖고 저는 만약에 이렇게 세모난 거 안 먹고 이렇게 네모난 거 먹습니다.
자, 이제 프라이드, 프라이드 먹었으니까 프라이드 한 마리 끝했거든요. 한 마리 끝했으니까 콜라로 좀 목 좀 축여주고, 그 다음에 허니, 허니 콤보 가봅시다. 음, 이 허니 콤보 닭다리는 좀 작네요. 작아서 아쉽습니다. <gasps> 못됐다 인성. 여기 안에가 보시면 싹 비었어요. 그래도 맛있긴 맛있어요. 음, 약간 프라이드랑 맛은 똑같은데 약간 이게 말 그대로 허니 꿀처럼 약간 찐득찐득해요. 아, 그거 맛있어요. 음, 음, 맛있다. 음, 이게 제가 음, 야, 진짜 엄청난 속도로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클리어했습니다. 벌써 두 마리째. 자, 한 마리 먹, 더 먹었으니까 콜라로. 콜라 이게 탄산, 이게 안 먹는 척 하는 거 아니고요. 먹는 척 하는 거 아니고요. 진짜 있습니다. 봐봐요. 이만큼 있죠? 어이구, 쏟았다. 아, 다음번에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컵이 좀 꽤 커가지고 제 머리만 해요, 컵이. 컵이 제 머리만 해가지고 많이 먹을 수 있어요. 음, 이게 살이 통통하고 맛있네. 이게 제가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다, 다, 닭에 다리, 오른다리 왼다리가 따로 있더라고요. 아니, 오른다리 왼다리가 똑같이 오른다리 왼다리 맛이 있어요, 따로. 그래갖고 닭이 약간 오른다리로 봐봐요. 아, 쩔뚝 쩔뚝거리면서 이렇게 이렇게 간다고 했잖아요. 어우, 너무 막혀.
쩔뚝쩔뚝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오른다리가 힘을 더 많이 써가지고 살이 많대요. 거기 영양분이 많이 들어가지고 살이 많대요. 그래가지고 오른다리가 맛있대요. 이거 오른다리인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뭐, 한, 한 것도 없는데 벌써 육 분이 지났네요. 제가 어쩌다가 치킨무를 먹게 됐냐면 제 나이 때 치킨무 많이 먹는 애들 없거든요. 근데 제가 어떻게 먹게 되었냐면 이때 몰라 제가 어이구 배터리 십오 퍼센트네. 제가 그 치킨을 아구작 아구작 씹고 있었는데 이제 부모님, 저희 부모님께서 치킨 먹어봐라, 치킨무 안 먹으면 치킨 못 먹는다 했고 진짜 맛없어 보인 거예요, 치킨무가 그때까지. 그래갖고 이런 꼭 참고 한번 먹거든요. 근데 식감도 아삭아삭 되게 좋고 소리도 좋고 이게 치킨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잘 어울려요. 아, 일단은 벌써 세 개 클리어했습니다, 여러분. 칠 분 만에 한 개 더 먹겠습니다. 음. 아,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그냥 제 치킨무가 딱 제 스타일이라서 그때부터 치킨무를 치킨이랑 같이 먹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조금 그때부터 치킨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제 나이 때 그냥 어릴 때 한 일곱 살 때 치킨무의 맛을 알았거든요. 한 여섯 살 때 치킨무를 미리 안 먹어본 게 좀 후회되긴 해요. 저기요? 다 들리거든요? 문 좀 닫고 올게요. 네, 네. 네, 거실에서 좀 이상한 말이 들려갖고 문 닫고 왔어요. 어쨌든 제가 왜 이런 말을 얘기하냐면 먹을 때 이렇게 많이 얘기해 본 적은 없거든요. 먹을 때는 그냥 집중해서 먹지. 자, 한 마리 안 클리어했네. 한 마리 더 클리어했습니다. 음. 자, 이 많, 많고 맛던 콜라 다 먹었어요, 여러분. 콜라 좀 더 받고 올게요. 자, 콜라를 더 받아왔어요. 자, 맛있겠죠? 자, 이제 남은 건 플라워이 에, 치킨 단 한 마리 날개뿐. 자, 일단은 날개 안쪽이랑 바깥쪽이랑 맛이 다르네요. 왠지 모르겠죠. 음. 근데 나 여기가 바깥쪽이 되게 리투각이다. <laughs> 보이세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순살 아니에요. 뼈 있어요. 여기 안에 뼈가 있네요. 여기 안에 이렇게 이렇게 살 부분. 아, 음. 아, 야. 음. 네. 아까 처음 시작할 때 말했지만 치킨은 언제나 먹어도 맛있어요. 지금 십일 분 됐거든요? 십일 분째 먹방 중입니다. 저희, 야, 그리고 저희 집에 또 튀김기가 있거든요? 진짜로. 아, 그리고 이 먹방이 조회수가 잘 나온다. 그러면 저희 집 튀김기에서 네, 수제 치킨을 만들어서 먹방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다 알겠습니까? 음.
음, 깔끔하게 걸러냈죠?
그 뭐야, 그 뭐야, 그 약간 영혼 없는 무당, 무서운.
제가 치킨무를 좋아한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 이번에 큰 거 두 개 먹어볼게요.
나 이러고 나 이러고 있는
두 개? 두 개? 아, 치킨이 원래 여기는 좀 뻑뻑하네요.
아, 그래?
닭가슴살인가?
야,
음. 음. 보시면은 치킨도 많이 먹었고 치킨무도 많이 먹었어요.
무당은
콜라도, 아, 콜라 리필해서 좀 <coughs> 아,
영혼 귀신이 들어가서 알지, 걔네들 알지. 응, 나쁜 영. 근데 하나님은 싫어하는. 응. 누가 엄마가?
두 개, 두 개.
대부분 그러지 않나? 연예인들? 뭐, 치, 어,
야, 원래 먹을 때 표정이 이러냐면 원래 표정이 이래요.
진짜 아픈 사람 있지. 대부분
네. 와, 아쉽게, 너무너무 아쉽게 치킨을 다 먹어버렸습니다. 아, 너무 아쉽다. 아쉬운 김에 치킨만 한 개 더 먹어야지. 망고 같다, 망고. 망고야. Hi. 망고한테 치킨 쪼가리 남은 거 못 주나? 좀 잘라서 주고 싶은데. 망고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치킨 쪼가리 줘도 되겠죠? 뭐? 안 돼요? 줬는데요? 안 돼요? 어, 왜 안 되지? 아, 일단은
다 알지?
오늘의 컨텐츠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 하기 전에 콜라 원샷 때리고. 자, 콜라가 많죠. 콜라가 원샷.
늙어가지고. 김 정준호인가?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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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원샷.
아, 거기 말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몇 방울이 떨어지긴 하는데 몇 방울 봐줄 수 있죠. 아, 하. 일단은 여기에 너무 더러운 것 같죠? 네, 제가 너무 더럽게 먹었어. <coughs> 일단 깔끔한 정리를 하도록 하겠죠. 자, 이렇게 좀 더럽게 먹었죠. 정리 시작. 어, 자, 청소 끝. 청소 끝. 손도 깨끗하게 씻었어요. 반대쪽 손. 좀 기름이 묻어있긴 한데 괜찮아요, 이 정도는. 그럼 <coughs> 그럼 모두.